할렐루야. 7월 10일 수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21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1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작별하고 배를 타고 바로 고스로 가서 이튿날 로도에 이르러 거기서부터 바다라로 가서 베니게로 건너가는 배를 만나서 타고 가다가 구브로를 바라보고 이를 왼편에 두고 수리아로 항해하여 두로에서 상륙하니 거기서 배의 짐을 풀려 함이로라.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리를 머물더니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이 여러 날을 지낸 후 우리가 떠나갈새 그들이 다 그 처자와 함께 성문 밖까지 전송하거늘 우리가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어 기도하고 서로 작별한 후 우리는 배에 오르고 그들은 집에 돌아가니라. 두로를 떠나 항해를 다 마치고 돌레마이에 이르러 형제들에게 안부를 묻고 그들과 함께 하루를 있다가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니라. 그에게 딸 넷이 있으니 천호로 예언하는 자라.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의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였노라 하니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하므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노라. 이 여러 날 후에 여장을 꾸려 예루살렘으로 올라갈새 가이사랴의 멋 제자가 함께 가며 한 오랜 제자 구브로 사람 나손을 데리고 가니 이는 우리가 그의 집에 머물려 함이라. 아멘. 이 시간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우리 7월 10일 또 우리 수요일을 맞이하면서 우리 사도행전 21장 1절에서 16절까지 우리가 말씀을 묵상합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도 좀 여러분 더위와 함께 여름을 통과하고 계시죠? 한낮의 뜨거움은 가을에 달콤한 열매를 예약해두고 있습니다. 고진감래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주 고통이 다하게 되면 아주 단감이 온다. 단 맛이 이제 우리에게 찾아오게 되죠. 땀 흘리지 않고 얻는 것은 없습니다. 씨 뿌리지 않고 얻는 것은 다 허위고 가짜고 마귀의 유혹입니다. 눈물을 흘리고 땀 흘리고 씨를 뿌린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여름에도 이렇게 묵묵히 자기의 길을 가는 사람, 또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 하나님의 비전의 길을 가는 사람은 반드시 인생의 가을에 정말 비교할 수 없는 열매를 걷게 될 것이고 천국에서도 상급을 걷게 될 것입니다. 그런 천국 소망을 바라보고 걸어간 한 사람, 오늘 또 바울을 만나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오늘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사도행전 21장에서 오늘 1절에서부터 3절은 지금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가는 하나의 계획을 좀 보여주죠. 우리가 그들을 작별하고 배를 타고 바로 고스로 가서 이튿날 로도에 이르러 거기서부터 바다로 가서 베니게로 건너가는 배를 만나서 타고 가다가 구브로를 바라보고 이를 왼편에 두고 수리아로 향해하여 두로에서 상륙하니 거기서 배의 짐을 풀려 함이로라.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레를 머물더니, 자 이제 오늘 두로에서 제자들을 이제 함께 만나면서 잠시 머무는 가운데 놀라운 것은 제자들이 이제 성령의 감동으로 이렇게 바울에게 뭐라고 권면합니까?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자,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서 내 본토, 내 또 출발했던 어떤 유대인의 본거지인 예루살렘, 소위 120문도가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받고 출발했던 복음의 그 시작점을 향하여 그는 돌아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동안 예루살렘에도 유대인 교회가 있었지만 상당히 약화됐죠. 오히려 마케도냐 교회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를 도울 만큼 이방 교회들이 또 바울이 전도한 소아시아나 아니면 마케도냐 교회들 부흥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어쨌든 이런 처음으로 가지 말라 하는 일종의 권면을 듣습니다. 오늘 5절에 보시면 이 여러 날 지낸 후에 우리가 떠나갈새 그들이 다 그 처자와 함께 성문 밖까지 전송하거늘 우리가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어 기도하고 서로 작별한 후 우리는 배에 오르고 그들은 집으로 돌아가니라. 두로에서 믿음의 제자들과 아름다운 이별을 했습니다. 두로를 떠나 항해를 다 마치고 돌레마이에 이르러 형제들에게 안부를 묻고 그들과 함께 하루를 있다가 이튿날 가이사랴, 아마 여기는 빌립보인 것으로 보여져요. 가이사랴는 로마의 주둔지가 있고 그 다음에 지중해가 보이는 그야말로 유대인으로서는 이 서해 바다가 쫙 펼쳐져 있죠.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니라. 사도 바울의 이제 여정을 여러분 보시면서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가는 곳마다 믿음의 씨를 뿌렸던 믿음의 제자들, 또 믿음의 어떤 하나님이 키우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어서 제자들과 빌립의 집이나 뭐 루디아의 집이나 뵈뵈의 집이나 가는 곳마다 준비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디를 가든지 간에 뭐 여비가 있어야 되고 내가 먼저 여관을 예약해야 되고 다 이런 고민을 먼저 하는데, 이 당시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성령의 네트워크, 성령의 인도함, 이것도 지금도 유효합니다. 어디를 가든지 간에 하나님이 예비된 사람, 예비된 어떤 거처, 예비된 예배 장소 다 있는 거예요.
저는 단기 선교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갈 때 아침 저녁으로 예배하려고 그러면 400명 들어갈 자리가 어디 있습니까? 200명 들어갈 자리가 결코 쉽지 않아요. 더군다나 뭐 여기서 150명만 돼도 그 장소 만만치 않습니다. 그런데 과도하게 어떤 때는 뭐 장소를 좋은 데 빌리려고 하면 돈을 많이 요구하지만, 그러나 한 번도 예배에 실패한 적이 없고 가면 딱 하나님이 우리의 때에 맞춰 우리의 입장에 맞춰 적절한 장소를 예비해 주시더라. 오늘 바울도 그런 지금 온 우주에 충만하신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시는 첫 번째 목적에 부응할 만큼 그는 가는 곳마다 뿌린 전도의 씨로 집에 유하게 됩니다. 유하게 되면 거기서 가만히 있는 건 아니에요. 기도하고 말씀 보고 이제 그런 강론이 있는 거죠. 또 9절에 보면 그에게 딸 넷이 있으니 처녀로 예언하는 자라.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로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딸 중에 하나가 예언하는 딸을 은사를 받았어요. 초대교회는 여러분 이 은사가 많았다는 걸 인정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정경화, 소위 말하는 책으로 딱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때로는 꿈으로, 때로는 환상으로. 그러니까 꿈은 여러분 일종의 무의식 가운데 밤에 꾸는 거라면 대개 환상은 의식 중에 낮에 보여지는 걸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쉽게 구분하자면 하나님이 특별히 계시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 이 예언하는 자가 마귀에서 온 건지 성령으로 온 건지 이렇게 전체적인 맥락과 그의 영적 어떤 상태를 보면 뭐 금방 구분하게 되죠. 그런데 이것도 동일하게 제자들처럼 오늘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라는 거예요. 두 번째 또 권면을 받습니다. 그래서 12절 보세요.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자, 이렇게 해서 또 그 예언자의 말을 들은 다른 주변에 바울을 사랑하는 지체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지 마십시오 하고 다 같이 권하고 바울의 발목을 지금 붙잡는 거예요. 자, 이럴 때 아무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 없고 당신의 생명을 위하여 좀 여기 제발 들어가지 말고 기다려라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럴 때 이제 바울이 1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을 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하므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노라.
여러분, 재미있는 표현들 아닙니까? 초대교회에 다들 이 성령의 감동으로, 성령의 감동으로, 아마 성령의 감동이란 말은 성령이 가지 말라는 감동보다는 문맥으로 보면 가서 환난이 있다는 것을 성령이 감동으로 깨우쳐 준 거예요. 핍박이 있다는 것을 성령이 보여준 거예요. 아마 가지 말라는 권면은 그것을 본 사람들이, 그것을 깨달은 사람들이 바울에게 당신이 위험하니 가서 죽을 수 있으니 가지 말라라고 이제 바울에게 권면한 거죠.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인간의 뜻, 모든 사람은 행동을 결정할 때 자기에게 유리하냐 아니면 불리하냐, 유익하냐 무익하냐, 이것 가지고 대개 판단합니다. 하나님의 사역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교회를 직장처럼 여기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교회가 망하는 겁니다. 삯꾼이라는 것은 돈 아래에 있는 거고 어떤 면에서 자기의 어떤 면에서 수익 아래에 있는 겁니다. 부르심이 먼저냐, 이걸 깨닫는 순간부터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바울은 사명에 붙들린 사람이었어요. 내가 얼마나 유익하느냐 유리하느냐, 여기가 판단 기준이 아니고 내게 주신 하나님의 소명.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다 우리는 성령의 감동으로 말한다고 해도 그 감동을 액면대로 전하지 못해요. 내 생각을 거의 집어넣어요. 그래서 그러므로 therefore 가지 마. 아니, 바울은 이 일을 위하여 불림받았다 이거예요. 바울의 성령은 누구시고 오늘 여기 제자들의 성령은 누구며 처녀 예언자의 성령은 누굽니까? 믿음이 성숙하지 않는 사람은 은사를 받으면 은사를 내 식으로 풀어버리는 겁니다. 여기서 한계가 있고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바울에게는 이미 던져진 인생이요 헌신된 인생. 오늘 바울이 그 말합니다. 내 마음을 왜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을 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 살겠다는 사람에게는 안 가는 길이지만, 그러면 결국 제자들이 여기서 함께 굴복한 건 뭡니까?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라. 네. 사는 것도 주의 손에, 죽는 것도 주의 손에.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대위임 명령을 나는 기억하고 나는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겠노라. 성령이 강권하면 바울에게 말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말해서 발목을 잡지 않습니다. 바울의 마음속에는 뜨거운 부름과 열정과 소명이 아직도 끌고 가고 있어요. 그러므로 이 열한 날 후에 꾸려 예루살렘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때부터 바울의 여정은 예언대로 고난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반전으로 복음을 확장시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을 빌미로 내 뜻을 많이 집어넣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복하는 그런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